안녕하세요, 순냥입니다. 시월의 마지막 날인데요. 오늘은 이제 핫딜도 열렸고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끝내셔야 될 과제도 같이 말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시월의 마지막 날 샤카투 행운의 배열을 끝내셔야 됩니다. 샤카투 상점 일 단계와 이 단계로 주화를 녹이시면서 행운의 배열 보상 챙겨가시고요. 사막의 사원과 신기루도 완료하시고 또 무르에크 미궁을 통해서 공허의 눈 네 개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대전 메뉴에 있는 이제 대련과 또 라모네스 전장을 통해서 이 월간 또 보상도 받아보시고요. 또 월초에 또 달력을 구매하신 분이 있다면 달력펄 입력을 통해서 펄 수급을 하시면 핫딜을 사시는데 또 도-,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오픈된 이 핫딜은 란도의 모험 지원품입니다. 이천오백 펄로 네 개까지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유자차 두 개와 태양의 결정, 돌파복구권 이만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가성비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유자차 두 개 살려고 해도 거의 천 펄이 들고 돌파복구권 이만 개의 가치가 천오백 펄 이상의 가치는 있다고 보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다만 이제 핫딜을 사느냐, 아, 지금 진행되는 행운 상점을 그냥 진행을 할 것이냐 라고 비교해 보자면 조금 음, 이제 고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일만 펄을 행상을 했을 경우, 그리고 일만 펄치 이제 핫딜을 네 개 구매했을 경우를 비교해 보면 일단 핫딜은 돌파복구권을 팔만 장을 확정적으로 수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유자차 여덟 개만큼 이제 레벨업을 하거나 아니면 사냥을 통해서 어, 장신구를 노려보거나 공는 수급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다만 이제 행운상점을 열 번 했을 때 기대값인데요. 요거는 사실 이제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기대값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돌파복구권은 한 오만 장을 기대할 수 있는데 삼만 장의 이제 차이가 있고요. 그 외에 이제 유자차 대신 가져갈 수 있는 보상이 토벌권, 쿠툼 입장권, 또 뭐 고결한 연운이라든지 뒤엉킨 시간, 레이드 입장권, 광원석 파편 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투력이 높으신 분일수록 좀 핫딜에 조금 더 이제 눈길이 갈 것 같고요. 투력이 좀 낮으신 분은 골고루 아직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것이 좀 더 행상이 용이하기 때문에 행운 상점이 조금 더, 어, 약간 마음이 기우실 것 같습니다. 아, 돌파복구권 삼만 장이 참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또 큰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저도 아, 이거를 뭐가 조금 더 낫다라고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고투일수록 어, 핫딜을 구매하시길 좀 추천드리고, 아직 베이스적으로 올릴 게 많은 좀 신규 복귀 유저분들은 어, 핫딜보다는 행운 상점을 좀 노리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며 오늘 어, 핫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십일에, 십일월에도 건강하고 따스한 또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순냥이었습니다.